한참 촬영하다 보니 카메라가 꺼져 있었어요. 다시 할게요. 자, 십자가를 먼저 그리세요. 쭉! 여기도 십자가를 쭉 먼저 긋습니다. 그러면 십자가 그어져 있는 곳에 앞판에 목선을 갖다 댑니다. 어떻게? 요렇게. 이 옆목 끝점이요, 이 선 꺼놨는 것보다 더 올라가면 안 됩니다. 여기 경계면에 딱 갖다 대세요. 이렇게. 그런 다음에요, 그대로 따라 그립니다. 이렇게. 후드라는 것이 원래 목선 따라 박히는 거잖아요. 그럼 앞목선 그대로 따라 박으면 되는데 뒷목선이 없어요. 그럼 우리는 여기다가 뒷목선 그려주셔야 돼요. 자, 요 그레이딩자 같은 걸로 여기 십자가인데 딱 막아 놓습니다. 막아 놓고 아물자를 잡고 요 방향으로 잡습니다. 어, 목선 따라 이렇게 가다가 요 어느 점에다가 이 자를 갖다 대세요. 더 이상 위에 못 올라가게 탁 막아 놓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꼭 자가 이 방향만 있어야 되나? 자를 좀 더 세우면 이렇게도 그려줄 수 있잖아요. 여기에 닿으면서 여기 목선에 닿이는 이 그림도 되는데, 왜 제가 이렇게 세우지 않고 이렇게 완만하게 놔두냐 하면, 이렇게 세워두면요, 이게 심한 곡선이 생기면서 모자를 달면요, 여기가 불편합니다. 또 볼록하고 막 옷이 들려요. 그래서 가능하면 자를 이렇게 눕혀놓고 완만하게 갖다 대세요. 자, 대신 여기 꼭 붙어 있어야 돼요. 어느 한 점하고는 붙어 있으면서 얘는 여기도 붙어 있어야 됩니다. 저는 지금 이렇게 해서 쭉 그렸습니다. 됐죠? 자, 앞목선이 여기서부터 잘 오다가 하나는 이렇게 가고 하나는 이제 뒷목선 따라 이렇게 이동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러면 길이가 똑같아야 되겠죠? 자로 재었더니 길이가 칠 점 이 센티미터예요. 요까지가 지금 칠 점 이 센티미터입니다. 그럼 똑같이 칠 점 이 센티미터가 이쪽에도 나와 있어야 돼요. 칠 점 이 센티미터를 쟀더니 요까지입니다. 요렇게 가는 길이나 요렇게 가다가 휘어졌는 길이나 똑같습니다. 이 점이 바로 옆목점이에요. 여기입니다. 그럼 지금 요까지 잘 찾아왔어요. 여기서부터 생기는 게 이제 뒷목선 따라가야 되잖아요. 여기 뒷목둘레, 뒷목둘레 길이를 재어봅니다. 길이를 재봤더니 여기서부터 이렇게 재봤더니 저는 지금 십삼 점 이 센티미터가 나와요. 그러면 요 점에서부터 십삼 점 이 센티미터를 찾아서 점 찍으세요.
요 점이에요. 요까지가 뒷목 길이에요. 뒷목 둘레. 요까지는 앞목 둘레. 아시겠죠? 자, 뒷목점 끝나는 데에서 위로 수직선 하나 쭉 그어둡니다. 어, 보통 모자의 깊이는 사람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요, 여기 저, 여기 요 한가운데 여기 있죠. 여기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길이를 재세요. 높이를 재어서 이것보다도 여유가 삼 내지 사 센티미터 정도는 있어야지 모자를 이렇게 편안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이 모자의 깊이를 삼십칠 센티미터에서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두시면 됩니다. 한번 만들어 보시고 자기 길이를 찾아내세요. 저는 지금 이 끝나는 점에서부터 삼십팔 센티미터 올라갔습니다. 삼십팔. 그리고 이 옷 자체가 크기 때문에 모자가 좀 풍덩해도 이쁩니다. 삼십팔 올라가고 요 끝점에서 앞으로 이 센티미터 나오세요. 왜? 모자를 썼는데 내 얼굴이랑 똑같이 그대로 올라간다면요, 모자가 벗겨져요, 바람 불면. 그래서 나의 이마보다 조금 모자가 더 나와야 됩니다. 이 센티미터 앞으로 더 나오고, 그리고 밑으로 이 센티미터 내려가세요. 왜? 이마를 이렇게 잡아보면 둥글게 살짝 꺼져 있어요. 맞죠? 머리에서부터 이렇게 둥글게 내려오잖아요. 그래서 이 센티미터 앞으로 나가고 이 센티미터 정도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그리고 이 전체 사각형의 한 가운데 좀 잡고 나중에 이렇게 곡선을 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연스럽게. 자연스럽게 못하겠다 그러면 곡자 같은 걸 대시고 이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. 요 점 끝나는 점에서 튀어나왔는 이 센티미터 정도에서 이렇게 사선 긋습니다. 자, 이때 요 앞목, 요 앞목점 있는 데서요 일 센티미터 정도 처짐을 주세요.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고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자연스럽게 목선을 다시 잡으세요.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처짐을 줬습니다. 사선으로 살짝 해놔야 돼요. 자, 이게 사선으로 살짝 떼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사선으로 살짝 줍시다. 이거 말고 이렇게 사선. 그 다음에 사람 머리가 뒤통수가 좀 나왔어요. 그래서 모자를 이렇게 직선으로 올리는 것보다도 뒤통수만큼 나가는 게 좋은데, 뒤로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마귀 할멈 모자 아시죠? 뒤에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그런 모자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과하지 않게, 어, 삼 센티미터 뒤로 나갔습니다. 이 폭을 삼 센티미터 나가고 전체 길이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내려왔는 점이 삼 센티미터 나가게 잡고, 이렇게 사선으로 그으세요. 사선으로 긋고 자연스럽게 곡자, 아, 암홀자로 이렇게 내 뒤통수 모양 만드세요. 그 다음 또 이렇게. 자, 됐죠? 모자 모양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그대로 잘라도 돼요. 근데 제가 여기서 조금만 더 수정할게요. 자, 곡자를 잡고 중간에 여기서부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앉는 위치를 잡고, 자, 요렇게 한번 돌려서 이렇게 한번 살짝 휘어지도록 자르겠습니다. 뭐 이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. 이게 편할 것 같아서 그래요. 옷 입었을 때. 자, 내가 그린 이 모자 패턴이 어, 몸판이랑 잘 연결될까 궁금하죠? 꼭 확인하셔야 돼요. 일단 모자는 여기 옆목점에 너치 표시를 합니다. 앞목점과 뒷목점이 만나는 경계선에 너치 표시를 하신 다음에요. 여기 목, 앞목 둘레 길이랑 여기랑 길이가 맞나 안 맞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자, 요 끝에 댔더니 요까지 길이 똑같고 똑같고 똑같고, 자, 돌려서 돌려서 했더니, 자, 너치 끝나는 부분이 딱 끝이 납니다. 그러면 요까지는 앞목 길이랑 똑같다는 얘기예요. 그럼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이는 누구랑 똑같아야 될까요? 뒷목 길이랑 똑같아야 되겠죠? 이 뒷판 길이랑 모자를 달았을 때 요 길이랑 똑같아야 됩니다. 그럼 쉽게 길이를 재려면 이렇게 엎어 놓으세요. 엎어서, 자, 길이가 똑같이 올라왔죠? 돌리세요. 이렇게, 아, 잠깐만. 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려보세요. 돌렸더니 길이가 얼추 맞아 떨어지죠? 그러면 얘 맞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얘가 길다. 그러면 뒤에 조금 잘라내면 되죠. 좀 더 사선으로 잘라내시면 되고, 만약에 짧다. 짧아도 크게 차이가 안 나면 그대로 쓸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휘어져서요. 바이어스 방향에서 당길 때 늘어나거든요. 조금 정도는 차이가 나도 괜찮습니다.